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주간명 해보겠습니다. 아, 계수인데요. 이분의 직업은 학교 선생님이십니다. 사주는요, 정사, 병오, 계묘, 기미입니다. 여러분 보시듯이 병정, 사오, 투간, 통근하여 있고요. 사오미 방합을 이루고 있어서 화가 아주 왕한 사주입니다. 네, 이제 대운은 순행이고요. 이분은 유월 십오일생이십니다. 그러니까 병화사령이세요. 팔품과 오행을 보겠습니다. 자, 오월에 병화사령이니까 조화로 을, 병을 이루어야 합니다. 그럼 이제 천간의 을목은 없지만 묘미, 묘 중에 을목이 있고 또 사중에 병화 투간에서 을목 병화의 배합을 이루었습니다. 을목 병화가 상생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이분은 어, 자기 환경에서 을목 병화의 배합을 이루었으니까 환경에서 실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살아가는 그 환경에 먹고 살 준비를 잘, 생존을 위한 준비를 잘 하고 있습니다. 계수일간이잖아요. 계수가 천간에서는 이제 신금, 계수, 갑목의 상생을 아, 이루면 경쟁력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신금, 계수, 갑목이 있는가 경쟁력을 살펴봅니다. 신금, 계수가 상생을 하고 있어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신금이 <laughs> 없어서 신금계수의 상생이 부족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어, 신금계수가 있어야 아주 깊은 어, 실력을 갖추게 되는데 이분이 준비한 실력이 이제 깊은 실력은 아니다. 그리고 계수, 갑목의 수생목 상생은 있습니다. 그러면 이분은 이제 어느 정도를 준비를 하면 그것을 자기가 준비한 능력을 잘 사회에서 발휘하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사주를 보시면 이제 계수가 지지에 방합의 근도, 삼합의 근도 없어요. 예. 그런데 이제 이분이 무신대운에서 신 중에 임수를 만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아, 자기가 신을 만났으니까 계수가 이제 삼합의 근을 갖추었으니까 직업적인 재능을 아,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직업적으로 우수해지고자 노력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요, 이제 오월생에 오미 방합이 없습니다. 방합도 없고, 아니, 방합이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 예, 사오미, 사주를 가까이서 이렇게 화면을 내리니까 사오미 방합이 있고요. 그리고, 어, 오미 방합이 있어요. 사오미 방합이 있으니까 이분은 이제 환경에 적응을 하고, 그리고 신분을 구하는 그런 성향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분은 교사의 직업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병화당령에서 어떤 상생을 이루어야 하느냐. 병화당령은 이제 을목이 병화를 상생하고 병화가 무토를 거쳐서 경금의 조화를 이루어야 합니다. 그래서 을목 병화가 있으면은 이제 이분은 그, 어, 자기의 병화 환경에서, 병화당령 환경에서 경력과 경험을 쌓아가는 과정을 말합니다. 그러면 이제 이분은 지금, 음, 을목병화가 예, 상생이 되고 있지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을목병화는, 어, 어떤, 그러니까 소통을 통하는 그런 사람들과의, 아, 연대관계, 어, 사람들과의 뭐 소통을 통해서 이제 주로 경험 경력을 쌓는 그런 과정입니다. 그러니까 대인 관계가 중요하죠. 그 다음 무토병화에, 아, 무토병화가 있습니다. 사중에 무토가 있고요. 또 무신대운에 무토를 만나서 무토병화의 예, 상생을 이룹니다. 그러면 이제 무토병화는 이 신분상승, 어, 신분상승을, 어, 노력하고자 지도력이 필요한 것을 이제 무토가 인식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환경이 나에게 요구하는 것을 인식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병화 경금의 예, 조화를 이루었습니다. 이 병화 경금은 이제 나중에 내가 경금이라는 미래 가치를 만들어가는 과정입니다. 이분이 대운이 순행했잖아요. 순행을 해서 이제 경을 만날 것이죠. 그래서 을목, 병화, 경금의 상생을 이루어서 이분은 이제 리더의, 어, 지위를 가지게 될 것이다. 리더십을 갖추어서 리더의 자리에 갈 것으로 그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 을목 병화의 상생은 이제, 어, 을목에게 외부의 환경을 이제 만들어주는 거죠. 사람들을 만나고 소통하는 그런 환경에서 경쟁력을 키우는 그런 인도를 하는 것이 을목 병화의 상생입니다. 그리고 이제, 아, 계속 꾸준히 결실을, 어, 맺고 가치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경금 계수의 상생이 있어야 하는데, 이제 경금 계수의 상생은 현재, 어, 아, 부족합니다. 그래서, 어, 가치를, 어, 유지하고, 어, 결실을 크게 이제, 어, 맺기 위해서는 이제 경금 대운이 와야 될 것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사주 원국에서는 그 경금 계수가 상생을 하, 하지 못하고 있죠. 네. 그 다음에 이제 이 사주가, 아, 계수라는 음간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늘 이제 사주 감명을 할 때 사주가 음간일 때는 이제 일간을 좀 살펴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음, 제일 먼저 음간이 근을 갖추었는가를 봅니다. 근을 갖추어야 이제 음간이 금이 있어야 자기가 그 하나, 한 가지 직업을 꾸준히 유지할 수 있어요. 직업을 오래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사주는 지금, 음, 계수가 금이 없어요. 그래서, 어, 계수가 금이 없으면 이제 직업적인 그런, 어, 안정성이 좀 불안정한데, 이분은, 어, 교사라는 안정적인 직업을 갖추었으니까, 네, 아직은 뭐 이렇게, 어, 잘 소속해서 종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분은 일단 금이 없다. 그래서 이제 직업에 대한 불안정성 또는 직업에 대한 자기 확신이 조금 부족한 그런 경향이, 어, 일, 음간이 근이 없으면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일간의 희신과 희와 용을 살펴보겠는데요. 계수일간은 경금이 희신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경금이 있어야 자기의, 어, 지적 능력, 예, 되게 이제 경금이 정인이잖아요. 그래서, 어, 자기의 지적 능력에 대한 그런 임무를 부여받게 돼요. 그래서 이제 신분을 갖추게 되는 것이죠. 근데 이분은 이제 사중에 경금이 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은 자기 지적 능력에 대한 신분이 있어요. 교사라는 신분이 있지요. 네. 그래서 사중에 경금이, 어, 이분을, 어, 상생을 하기 위해서 지적 능력을 갖추고 그리고 그것에 대한 임무와 신분을, 어, 얻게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계수일간에, 어, 경금이 먼저 있고 나서 경금의 상생을, 어, 받고 나서 그 다음에 용이 있어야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반드시 경금이 먼저 있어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용은 경금을 갖추고 나면 이 용이 계수의, 어, 용인데요. 갑목이라는 용입니다. 이 갑목이 이제 경금의 상생을 받아서 계수가 갑목을 상생하면 타인, 갑목을 이제 이롭게 하는 공을 세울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이 사주는 묘 중에 갑목이 있어서 공을 세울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계수가 갑목을, 어, 상생하는 것이 이제 수생목으로, 어, 갑목을 키우고 그래서 학교 선생님이신 거죠. 갑목은 이제 어린 학생을 이야기한다, 이렇게 말씀드린 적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건 내용을, 어, 얘기를 또 드리면, 만약에 이제, 어, 경금이 없으면, 경금이 투간하지 않으면 이제 기토 자체로도, 어, 계수가 기토가 있으면 기토 계수라는 배움의 전당을, 어, 갖출 수가 있어요. 그래서 계수가 기토가 있으면 이제, 어, 기토에, 어, 스며들어서 체를 유지하면서 기토 계수는 이제 배움의 환경, 배움의 전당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그래서 교육 환경을 조성을 하여, 어, 인성을 발달시키는데 도움을 줍니다. 그러니까 이분은 이제 기토 계수로 교육 환경에 종사하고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해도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격을 보겠습니다. 격은 예, 여러분 이 지금 계수가 오월에 병정화 다 투관하고 오화 사화 다 투관했는데 이제 병화 사령에 났으니까 정재격으로 보겠습니다. 뭐 편재격으로 보아도 별 무리가 없습니다. 이제 묘중에 갑목이라는 상신 상관이 있습니다. 그런데 상신의 기신인 정인은 없지요. 그래서 뭐 정재격이 구신이 되어가지고 막, 어, 엄청난 치열한 경쟁을 거쳐서 남들보다 세 배의 부가가치를 누리는 그런 국가 자격증을 따는 그런 사주는 아닙니다. 그 다음에 이제 격기신 겁재도 없고요. 격구신 정관이 없어요. 그런데 이제 무신대운, 십칠 무신대운에 예, 무토라는 정관을 만나게 되지요. 그러면 이제 이분이, 어, 겁재는 없지만 구신, 격을 구하는 구신 정관 운이 왔어요. 그럼 이럴 때 이제, 어, 이분이, 어, 공무원을 하시게 된 거죠. 그래서, 어, 격을 구한다라는 말은 이제 직업을 오래 유지하는 그런, 어, 자격을 갖추는 그런 운입니다. 이 사주는, 음, 재다신약으로 풀이해도 좋습니다. 사, 오, 어, 천간의 병정, 그러면 이제 재성이 네 개인데다가 사, 오, 미 이렇게 또 방합을 이루니까 재성이 많죠. 재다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사주는 또 병약으로도 볼 수 있어요. 왜냐면 이제 화가 너무 많아서 화다하여, 어, 수갈하고 수가 마르고 화다하여 토가 조해질 수 있어요. 네, 그런데 이제 이 사주는 일단 정재격이 재다신약이다. 그냥 정재격 아니어도 재다신약으로 보면 재다신약은 항상 이제 용이 여러 가지인데 이 사주는 이제 재다신약의 재생관을 용으로 사람, 삼았습니다. 그럼 재생관 하게 되면, 어, 미관 말직이다라고 해요. 미관 말직 공무원인데 미관 말직이라는 뜻은 이제, 아, 이렇게, 어, 계급이 낮다 이런 뜻도 되지만 이제 고달프고 힘들고 일이 많은 그런, 어, 네, 공무원직을 미관 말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분은 이제 무신대운 십칠 세에 아, 정관을 보았으니까, 정관운에서 왔으니까 재생관으로 공무원직을 선택한 것이죠. 이분은 교사로 교육공무원이십니다. 그래서 이제 그냥 간단하게는 아, 사주가 재다신약하구나. 그러면 재생사를 했을까 재생관을 했을까 둘 다를 하게 되지만 이제, 이제 무신대운을 만났기 때문에 재생관으로 네, 공무원을 하였다. 이렇게도 풀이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여러분 이제 계수사주 간명하였습니다. 여러분 새롭게 유튜브를 올리는 방식에 대해서 여러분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